그러면 안 돼. 막 함부로 하고 그러면 안 돼. 공무원노조 사이다TV 김태성입니다. 육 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코로나십구 소상공인 손실보상을 위해서 삼십일조 이상의 추경을 편성한다고 합니다. 소상공인 삼백칠십만 명에게 육백만 원씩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추경 예산 맞추느라 정부의 각 부처는 예산액의 십 퍼센트를 울며 겨자 먹기로 반납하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지원을 위해서 불필요한 예산을 줄이고 반납하는 데는 동의합니다. 아, 그런데 재원 확보를 눈 똑바로 뜨고 찾아보면 얼마든지 있는데 왜 굳이 공무원 인건비 성격인 예산까지 삭감하면서 추경 편성하고 생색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안 돼. 막 함부로 하고 그러면 안 돼. 이 년 전에 재난지원금 추경 확보한다고 국가직 공무원 연가보상비 사천억 전액 삭감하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정부도 예측하지 못한 공무원 평균 기준소득 월액이 줄어들면서 퇴직하는 공무원 연금이 삭감되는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데 이번에도 추경 확보한다고 국가직 공무원 연가보상비 예산을 삼백오십억가량 삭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삭감하더라도 예산액이 천칠백억이기 때문에 작년 연가보상비 집행액 천오백억보다 많으니 문제될 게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건 핑계일 뿐입니다. 추경이 이번으로 그치는 것도 아니고 예산 확보가 또 필요하면 그때도 얼마든지 줄이겠다는 것 아닙니까? 곶감 하나 빼먹기는 어렵지만 두 개, 세 개째 빼먹기는 쉽습니다. 각 부처마다 쓸데없는 사업비 예산부터 팍팍 줄이고 추경을 확보해야지 왜 쥐꼬리만한 공무원 연가보상비를 삭감하는 게 말이 됩니까? 코로나십구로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육체와 정신이 피폐해진 공무원들에게 사기 진작은 진작부터 기대하지도 않았지만 금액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인건비를 줄이는 발상 자체가 정부는 아직까지 공무원들을 희생을 강요해도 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공무원들 말없이 가만히 있다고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문재인 정부 때는 뭔가 달라질 거라는 어리석은 기대감으로 버티고 기다리다가 뒤통수 맞았지만 윤석열 정부 때는 기대치도 없기 때문에 공무원들 밟으면 오히려 더 빨리 꿈틀거리며 요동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그라운드 여여여여여여 여성 쳤다.